지금까지 바울은 로마서를 통하여서 복음이란 무엇인가 그걸 설명을 하고 또 복음으로 사는 삶이 무엇인가 그것은 12장부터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바울은 사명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왜 이렇게 하고 있는지 자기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바울이 말하는 사명은 뭐냐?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자신을 드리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12장 1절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렇게 말하고도 있지만 바울은 자신을 그렇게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이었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말하기를 교회 안에서 교회적인 일을 하면 사명이고 교회 밖에서 교회적인 일과 상관이 없어 보이는 그런 일들을 하면 세상 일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성속을 구분하는 거죠. 근데 성경은 그런 적이 없어요. 성경은 오히려 교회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으면 교회 밖으로 나가라. 이게 하나님의 사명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천지 우주 만물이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에 이르기를 원하시거든요. 그러면 그게 교회 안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교회 밖에 그런 일들이 더 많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어느 곳에 있든지 어느 시간에 어느 상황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사용되어지는 겁니다. 어떻게 사용되어질 것인가? 그것은 각 사람에게 달려 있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의 목적이 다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사명이라 하면 내가 잘하는 것이 사명이다. 아니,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사명이다. 아니면 내 안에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이 사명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럴 수 있겠죠. 그런데 가장 중심적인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뜻과 무관하면 안 된다라고. 하나님이 내게 어떤 마음과 어떤 뜻을 주셨는가, 이게 분명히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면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보내심을 받은 곳에서 거룩한 산 제물이 되어서 그 역할을 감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에도 말씀했죠. 바울이 강조했던 것은 우리는 모두 누구의 것이다? 그리스도의 것이다. 계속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를 기쁘시게 하는 것도 아니고 자신만을 또는 이웃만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고 주를 위한 자들이다. 이걸 분명하게 해야 됩니다. 내가 어디서 왔으며 무엇을 하다가 어디로 갈 자임을 분명히 해야 거기에 대한 사명이 뚜렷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 저와 여러분들의 생명을 주시고 구원을 하시고 이곳에 here and now 여기에 부르신 하나님의 사명이 뭔가, 이제는 우리가 그걸 생각해야 될 때입니다. 우리 가정에 나를 부르신 그 목적이 뭔가, 우리 직장에, 우리 사업장에, 우리 주님의 교회에 하나님의 뜻이 뭔가, 이걸 계속 우리는 물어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신기하게 성경은 계속 읽고 묵상하다 보면 생각나게 합니다. 생각나게. 내가 누구인지를 생각나게 하고, 우리가 누구인지를 생각나게 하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생각나게 합니다. 참 신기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덮고 믿으면요, 자기밖에 생각 안 납니다. 자기 중심으로 생각납니다. 자기가 할 일이 생각나요. 어떻게 하면 자기 뜻이 생각나요. 근데 성경을 계속 읽고 묵상하면요, 하나님의 뜻이 생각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14절에 한번 보십시오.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14절과 15절에 보면, 내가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한다. 로마 교회 너희들도 스스로 또 선하고 잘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15절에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다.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은 생각나게 합니다. 영어로 말하면 리마인드다. 이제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어요. 옛날에 뭐 리마인드 하면 이런 생각 나잖아요. 리마인드 웨딩이다. 저도 뭐 때 되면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리마인드 웨딩이라는 것은 결혼을 처음 했을 때를 생각나게 하기 위함. 여러분, 참 감격적이지 않습니까? 그때를 생각나서 지금 가정생활을 지치고 피곤하고 힘들었던 이 모든 과정들을 돌아보면서 다시 출발하는 것과 같은 의식 같은 것이죠. 여러분, 성찬식도 뭡니까? Remember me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기념하라, 나를 기억하라, 나를 생각하라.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개혁교회에서는 성찬식을 매주 합니다. 우리 돌아온 성탄주일에도 성찬식을 또 합니다. 추수감사주일에 했고 또 합니다. 왜? 예수님의 십자가를, 부활을 생각나게 합니다.
살다 보면 잊혀집니다. 급한 것, 늘 바쁜 것, 나와 가까운 것, 보이는 것, 만져지는 것만 생각나게 돼 있어요. 유튜브 보는 것만 생각나게 되고 마치 알고리즘 뜨는 것처럼 내가 관심 있어 하는 것만 주변에 다 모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주일 예배 때마다 주님을 생각하는 거죠. 생각하게 하는 겁니다. 절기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중요한 메시지를 보이는 것으로 생각나게 하려고 애를 쓰는 겁니다. 그 자체가 우상은 아닙니다. 그걸 안 하면 구원을 받지 못한다. 이것은 구원파에서 지금도 안식일을 지켜야 되고 유월절을 지켜야 되고 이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로 하여금은 생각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적당하게 어떻게 하는 어느 정도가 가장 생각나게 할까? 그것은 각 교회에 주어진 결정입니다. 교회 형편에 따라 어느 정도. 여러분, 수요일도 생각나게 하는 겁니다. 주중이 6일 있으면 7일 있으면 중간에 한번 주님을 생각하자, 이런 의미죠. 여러분, 새벽은 매일 생각하고 싶다는 겁니다. 매일 말씀을 듣고 떨어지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이 내 안에 거하는 것을 순간순간 알게 하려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로마서를 성도들에게 썼어요. 여러분, 이 편지들은, 서신서들은 전부 다 교회에 보낸 겁니다. 성도들에게 보낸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자주 잊혀집니다. 자꾸 처음 마음은 불같은 마음이 들었다가 식어집니다. 여러분, 다시 일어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리바이벌이, 이게 리바이벌입니다. 처음 받았던 그 마음이 다시 소생하는 거죠. 내 영혼이 소생되는 겁니다. 언제 그렇게 됩니까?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말씀을 읽을 때에, 말씀을 암송할 때에 리바이벌이 되는 겁니다. 바울의 목적이 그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바울 자신의 사명이 뭔가, 이걸 이제 16절부터 말씀하고 있어요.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함이라. 바울의 사명은 뭐냐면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의 직분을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이라 이렇게 새로운 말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더 이상 이 시대도 이제 제사장은 없어졌죠. 유대교에 이제 남아 있는 이제 전통이 되어 버렸는데, 그런데 바울은 그걸 따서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이다. 그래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복음의 제사장이다. 처음에는 이제 12장을 시작할 때 우리 모든 사람은 거룩한 산 제물이다 이렇게 말했죠. 그런데 바울은 이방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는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자기는 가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로마서 10장에서 봤을 때 바울의 마음은 이방인에게 있는 것 같습니까? 이스라엘에게 있는 것 같습니까? 바울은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싶었어요. 내 민족, 내 동족, 내 골육을 위해서 내가 차라리 죽더라도 그들을 건지고 싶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명은 뭡니까? 너는 이스라엘을 위해 부름받은 게 아니라 이방인을 위해서 부름을 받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명은 자기가 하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닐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나는 불편하지만 하나님이 부르셔서 그곳에 보내면 그곳에서 복음의 제사장으로 일할 수 있는 것이 우리가 부름을 받은 사명의 특징입니다. 18절에, 17절, 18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러니까 나를 통하여 내가 한 게 아니라 그 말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나는 그냥 통로가 되었을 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외에는 나를 통하여 쓰인 것 외에는 내가 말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게 한 가지 있고 사명이라는 것은 또 한 가지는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통하여지만 나를 통하여란 말은 그 안에 나의 말과 행위와 또 표적과 기사의 능력이 나오는데 그건 뭐라 말입니까? 성령의 능력이다 이렇게 말하죠. 이거에 이 사역자들 놓치는 부분이, 나를 통하여 일을 하나님이 하셨지만 내가 아니면 안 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가 되냐면 자랑이 되는 거예요. 자기는 자랑이라 말하지 않아요. 근데 사람들은 그걸 느껴요.
그런 뉘앙스를 아시죠? 그러니까 간증 이런 걸 들어보면 많은 간증들이 은혜가 되지만 하나님이 하셨다고 이야기하지만 나 아니면 나기 때문에 이렇게 됐다, 이런 메시지가 전달되는 거죠. 근데 바울은 그걸 철저하게 제거합니다. 뭐라 하냐면 나를 통하여 된 것 외에는 아무것도 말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면서 나의 말과 행위와 또 여러 가지 표적과 기적도 나타났지만 이건 전부 성령의 능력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사역을 하실 때에, 사명을 감당하게 하실 때 나를 통합니다. 내가 하나님은 사람을 통하여서 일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아무도 자기가 자기를 했다고 말하지 않게 하기 위한 뜻이 전달되어야 돼요. 왜냐하면 이건 아주 민감한 문제이기 때문에 바울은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0절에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쓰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뭐 믿는 사람들, 교회가 있는 곳, 그곳에서는 자기가 복음을 전하지 않겠다. 왜? 남의 터 위에 건물을 세우고 싶지 않다. 이렇게 말해요. 이게 인간적인 마음으로 보통 그렇게 말하는 상도덕이 있지. 어떻게 같은 곳에 같은 상점을 세울 수 있느냐? 이런 의미는 아닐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것은 자기를 향한 하나님의 사명이 너무 분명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오직 다 일을 할 수 없거든요. 자기가 다 할 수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은 뭐냐면, 분명한 것은 뭐냐면 아직도 널려있는 이방인들, 복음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하는 자들. 그래서 바울은 어디 가서 에베소 가잖아요. 그럼 교회를 개척합니다. 빌립보 가잖아요. 교회를 개척합니다. 개척해놓고 조금만 지나면 떠납니다. 디모데를 세우고 또는 다른 사람을 사역자를 세우고 자기는 떠납니다. 왜? 여러분, 교회를 세워놓고 가면 됩니까? 그 다음부터 더 중요한 일들이 얼마나 남아 있잖아요. 그 고린도전서에도 봐도 씨를 뿌리는 자가 있고 물을 주는 자가 있고 그러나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하죠. 말하자면 바울은 뭐 하는 사람입니까? 씨를 뿌리는 사람. 물을 주는 사람은 그 다음에 디모데와 아볼로와 이런 사람. 이거 분명히 안다는 거죠.
여러분, 한 사람이 다 잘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부르심의 목적 따라 사명을 감당할 수 있어요. 씨를 뿌리는 사람이 있고 물을 주는 사람이 있고 거름을 하는 사람이 있고 잡초를 뽑아주는 사람이 있고, 교회는 이런 종합적인 사역이 되는 것이 맞다. 근데 그 사명은 분명해야 됩니다. 내가 어떤 부분인가. 지금으로 말하면 사실은 바울의 사역은 교회 개척이나 선교 사역. 교회 개척을 해서도 마지막까지 자기가 은퇴할 때까지 있는 게 아닙니다. 개척하고 그냥 자기는 또 떠나고, 이건 차라리 선교 사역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일에도 우리 주님의 교회는 목양을 하는 것은 반드시 이 사역까지 포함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해외에 교회를 개척하고 선교사를 파송하고 하는 이 사역들에 동참을 하게 되는, 이게 교회의 중요한 사역입니다. 왜? 안디옥 교회가 그렇게 했으니까. 예루살렘 교회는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근데 안디옥 교회는 그렇게 했어요. 교회가 원래 그런 사역들을, 다리 역할들을 충분히 했습니다. 오늘 새벽에 바울을 통해서 우리도 부르심의 사명, 목적이 뭔가, 하나님의 뜻대로 보내심을 받은 곳에서 내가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지고 있는가, 우리 직장에, 우리 가정에 그렇게 되기를 축복하고, 또 다른 주님의 사역, 복음 사역들이 확장되어지도록 기도하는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